안녕하세요. 수원을 알리는 영상을 만들게 된 크리에이터 황수산나라고 합니다. 수원 원픽은 제가 찍은 한 사람이나 아니면 한 장소를 수원 시민들한테 예, 수원의 아름다운 알리는 콘텐츠입니다. 잘 알려지지 않은 시민 예술가들을 수원 시민분들한테 알리는 그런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어, 대부분 이렇게 자신이 주인공이 되는 거에 굉장히 고마워하시고 신기하셨어요. 근데 힘들어도 그런 분들 좀 소식을 널리 알리는 그런 사명감, 마을 곳곳을 찾아다니면서 예, 그분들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. 아, 대부분 굉장히 좋아하고 신기하고 그 주변에 많이 널리 알려주셔서 똑똑수원 플랫폼도 알리는 예, 좋은 계기가 되는 것 같아서 정말 뿌듯하고 의미 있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수원의 시민 예술가들이 굉장히 많고 수원 시민들이 문화 향유를 굉장히 즐겨하는 그런 그들의 니즈를 좀 지속성 있게 꾸준하게 만들면서 알리고 싶습니다. 네, 수원 미디어 센터 똑똑 수원 크리에이터 여러분들 우리 힘내서 예, 끝까지 수원을 알리는 역할에 충실했으면 좋겠고요. 모두 모두 화이팅입니다.